죄송해요. 시작도 하지 않았으면서 끝내자고 해서. 저는 제가 그런 일을 겪어도 다 지난 일이라고, 괜찮다고, 이제 누굴 만나 사랑해도 된다고, 난 정말 몸도 맘도 안 아프다고.
한정호, 우리가 헤어지는 이유는 그 어떤 이유도 아니고 그냥 너한테 내가 아니었던 거야. 그 이유 말고 우리가 안 되는 다른 이유는 어떤 것도 없어. 그리고 사랑을 할 준비가 안 된 건 네가 아니라 나야. 너한테 입을 맞춘 날부터 나 자신한테 하루에도 12번씩 물었어. 최명호, 너 정말 현수를 잊었냐? 그렇다면 왜 현수의 펜던트를 버리지 못하냐? 근데 내가 그 어떤 질문에도 시원하게 대답을 못하더라고. 그래서 알았지. 난 아직 그 사람을 못 잊었구나.
3년 만나서 같이 경찰 시험 보고 같이 근무하고 그랬던 사람을 어떻게 2년 만에 잊어요. 욕심이에요.
그러네. 내가 너무 서둘렀네.
네.
정호야, 다음에 나보다 훨씬 좋은 사람 만나. 알았지?
네.
저 아까 주문한 거야?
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사내연애 같은 거 좀 자제하자. 출근길에 지구대 근처에서.
누가 연애를 해? 우리 헤어졌는데.
이렇게 빠르게 지구하는 게 우리 둘 다 편해.
다영인 뭐해요 지금? 학교 때 친구들 통해서 영국에서 변호사 공부한다는 소식은 들었는데 아직도 공부 중인가?
지난달에 로펌 들어갔어. 최근에 연애도 시작했고.
잘 됐네요. 걘 누굴 만나도 행복할 거예요. 멋지고 좋은 애라.
뭐래, 쟤.